어, 그 정도 풀었다가 빠졌죠?
오, 네.
어, 둘, 이렇게 풀었다가 셋, 천천히 풀어주고
어,
어떡해.
하나, 둘, 셋 풀고 천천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풀고 느껴져요? 응. 셋, 둘, 셋 풀어주고.
뭐가 느껴져요?
뼈, 뼈 만져야 되는 거죠?
네, 뼈 만진다는 느낌으로 풀고 하나, 둘, 셋, 셋, 둘,
어,
손이 잘 안 들어가요.
하나, 둘, 바로 이렇게 제가 할게요. 하나, 여기 마시고 하나, 둘, 그렇지.
손톱으로 해야 막.
셋, 하나, 다시 하나, 빼고 둘, 셋. 이거 뭐예요? 움직임만으로 봤을 때는 뭐랑, 뭐랑 반대? 하부 승모근하고 또 반대, 반대적이에요.
아,
하부 승모근 이렇게 내렸으니까
음,
예, 예.
얘는 올렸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마지막 하나, 둘, 바로 잘하셨어요.
어, 되게 위치가, 어,
이렇게. 음, 이렇게. 음. 아까보다 좀 풀렸죠?
어, 네.
이거 사각근이라고 말씀드렸고, 음. 이것도 잡아놓고 선생님이 해보세요. 여기서 저처럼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팔 앞으로 쭉 뻗으세요. 저요 하는 것처럼. 그렇죠. 저요. 팔꿈치 잡고 저요 하나 여기요. 이렇게 셋, 넷 풀어주고 하나 풀어주고 올리고 셋, 둘 뻗으세요. 그렇지. 뻗으세요. 풀고 이런 식으로 해보세요.
음.
앉아서.
그럼 이 근육도 같이 들어주는 건가요?
네, 상후거근도 살짝 움직였다가 풀어주면서 놔주고 팔꿈치 쪽 잡고 앞으로 뻗었다가 풀고 셋, 넷, 그렇지.
어,
이건 좀 자세 나오시네.
그러니까.
<laughs>
안전, 안정감이 느껴지는데요?
동작을 손가락을 찌른 거하고 날개뼈를 찌른 거하고
네. 날개뼈를 찌는 쪽으로 가야지.
차라리 이 손가락 찌른 게 더 잘 먹힐 텐데.
네. 다시 먹기. 그럼 뭐 편하신 걸로 하셔도 돼요.
음, 날개, 음,
어차피 이거 목적은 이 흉곽을 뻗는 거의 목적이라. 네.
흉곽을, 아, 갈비뼈를 지르구나.
네. 팔을 뻗으면 이제 갈비뼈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그 올라가는 걸
음,
어, 늑골을
기준으로 가는 거라. 네.
음, 그러니까.
올라가주는.
응.
그러면은,
날개뼈를 올리면 승모근이 더 쓰겠네요. 그러겠네.
그, 그러니까 그렇게 했을 때 느낌이 오더라고.
음. 네, 승, 날개뼈 올라가면 승모근이 쓰니까 이제 팔을 더 앞으로 쭉, 예, 손을 더
손가락, 손가락, 응, 손가락을 찌,
이렇게 하면 잘 풀려요?
뻗으라고 하면은 이제 손이 더 뻗어지니까.
네,
응, 손가락 이렇게.
근데 그게 그거긴 해요.
아, 어, 여기를 굳이 터치를 안 하는데도 풀리는구나.
어차피 날개뼈가 더 앞으로 나와야 되는 거니까. 음. 음.
그러니까.
진짜 신기하다.
마사지 가면은 팔꿈치로 찍는 부위.
찢는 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줘요. 이렇게.
아, 나 마사지 안 다녀봐서.
마사지 시작하면, 응, 그렇지.
음.
이렇게 막 팔꿈치를 찍는 부위.
아, 웬열.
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좀 잡아주고 이렇게 풀어주고.
음, 마사지 가면 요걸로 찍지, 이 부위.
음.
아, 진짜요?
네.
응. 거기서 잘 안 되니까 막,
움직여 보세요. 음.
음,
잡을 줄 모르니까는 목, 목 움직여보세요.
응, 모르니까.
어,
어깨 움직이면 엄청 좋지.
어깨도 움직여보시고.
완전 시원할 것 같아.
목이, 어, 여, 여기 아니고 여기가.
응,
어, 그치, 그치.
어, 진,
응.
여기, 여기.
어, 진짜 여기, 여기가 시원해.
근데 목이 아니라 어깨 쪽인 거예요. 어깨 쪽.
어, 어깨가 시원해, 어깨가. 어깨가 되게 가볍다.